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친구 사관이 돌아왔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편집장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역시 꿈과 희망이 넘치는 제획을 돌려줍니다. 제획은 언제나 꿈과 희망이 넘치는 일이니까요. 물론 매일같이 제획하는 것도 귀찮으니 경매장에 들어가 제획하면서 팔린 물건들을 체크합니다. 전부 메소로 회수하고선 새로운 물건을 올려줍니다. 그리고 꿈과 희망이 넘치는 제획을 위해 재물 획득 비약을 구입. 그 후 창고에 들어가 수집한 메소들을 전부 넣어줍니다. 그리고 다음날 보스놀이와 올린 아이템들의 메소를 회수하고선 그것들을 전부 창고에 넣어줍니다. 그리고 이왕 사억 메소를 넣었으니 또다시 제획을 해서 메소를 더 넣어줍니다. 그리고 이틀 뒤인 팔월 이십이일 주간 보스 정산을 위해 모든 부캐를 돌았습니다. 팔라딘, 다크나이트, 은월, 아델, 그리고 카이저. 모든 부캐들에게 메소와 수상한 큐브를 전부 회수해줍니다. 다섯 캐릭 전부 돌면 총합 칠 점 오억 메소와 육백 개의 수상한 큐브를 획득합니다. 그리고 부수적인 수입으로 반짝이는 물약과 아이템 결정석 그리고 주문의 흔적까지. 이것들은 정산에 포함하지 않아도 현재 창고에는 백육십팔억 메소가 모였군요. 그리고 팔월 이십오일 본캐 주간 보스와 우루스를 통한 메소들을 전부 회수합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제획을 돌아 메소와 코어 gemstone을 수급. 마지막으로 경매장에 들어가 제획 돌면서 팔린 물건들을 전부 회수하는 것으로 추가로 이억 메소를 얻었습니다. 경매장에 있는 아이템들을 모두 창고에 정산해주고선 제획을 다시 시작합니다. 일제획을 끝나면 최근 키우고 있는 중학생 이 학년을 위해 접속 종료. 다음 날에 경매장에 들어가 메소를 정산해주고선 창고에 전부 넣어줍니다. 그리고 팔월 이십칠일, 오늘은 수련의 산 최종 보상을 받을 수 있는 날입니다. 는 최종 보상보다는 성장의 비약부터 먼저 받는다고 합니다. 성장의 비약을 섭취하는 것으로 레벨 이백오십이에 도달합니다. 그럼 이제 제획으로 이백오십삼까지 달리는 일만 남았군요. 그 전에 주간 보스 돌이를 시작합니다. 카이저, 은월, 아델, 다크나이트 그리고 팔라딘에게서 칠억 오천만 메소와 육백 개의 수상한 큐브를 회수합니다. 부캐들에게서 재료 아이템들과 조각에서 얻은 루타비스 아이템들을 모두 가져와주고선 본캐로 돌아가 다시 한번 더 제획을 해주고 창고로 돌아갑니다.
창고에 돈을 넣어주고선 코어 gemstone을 꺼내 이장의 수단을 사용합니다. 이젠 제획으로 나머지 돈 받기 귀찮으니 모아둔 적금을 깼습니다. 순식간에 이십억 메소를 얻었으니 이걸 창고에 넣어주면 이백억 메소 돌파입니다. 이걸로 이 지긋지긋한 프로젝트는 끝났어. 이제 팬텀 영상을 마무리 지을 수 있다고. 그런 의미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운이 좋게도 이번 주엔 주문의 흔적 감소 이벤트까지 있어서 아이템 맞추기 딱 좋은 날입니다. 이걸로 약속은 겨우 지킬 수 있겠군요. 재미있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는 반드시 부탁드립니다. 그럼 팬텀 영상에서 만나보겠습니다.